No pain, no gain. 고통 없이는 얻는 것도 없다. DA푸렁과 함께하는 일일학습입니다. 오늘은 수학하 이백구십삼 일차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일 번 문제입니다. 영이 아닌 실수 전체 집합에서 정의된 함수 에프엑스가 영이 아닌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등식 이식을 만족을 시킬 때, 이때 에프엑스는 에프 마이너스 엑스를 만족시키는 실수 x를 모두 곱한 값을 구하시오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이 관계식에서 모양을 봤었을 때 이때 첫 번째 삼 에프엑스 더하기 이 에프엑스분의 일은 지금 x다 이렇게 있었잖아요. 근데 이번에는 여기 x 자리에 x분의 일을 대입할 거야. 그러면 여기는 삼 에프엑스분의 일 거기에 더하기, 그러면 여기는 이 에프엑스는 x분의 일이다 이렇게 적혀질 수가 있고, 그러면 이때 이 에프엑스 얘를 구하기 위해서 여기를 사라질 수 있게 연립방정식처럼 문제를 풀어줄 거예요. 그러면 여기를 육으로 만들어주기 위해서 지금 위에 식에는 지금 삼을 곱해줘서 구 에프엑스 플러스, 그럼 여기는 지금 육 에프엑스분의 일은, 그럼 여기는 삼 엑스 이렇게 될 거고, 그럼 아래 식에는 이를 곱해주시면 되겠죠. 그럼 육 에프엑스분의 일 거기에 더하기 여기는 사 에프엑스는, 그럼 여기는 x분의 이요 이렇게 쓰여질 거고, 그럼 이 두 식을 빼주면 그러면 오 에프엑스는 이라고 해서 에프엑스 함수식이 지금 삼 엑스 플러스 마이너스 x분의 이요 이렇게 써질 수 있겠죠. 그러면 결국 에프엑스가 지금 오로 나눴을 때 오분의 삼 엑스 마이너스 오 엑스분의 이요 라고 쓰여질 거고, 그러면 이때 에프 마이너스 엑스는 그러면 이때 여기는 마이너스 오분의 삼 엑스 거기에 플러스 오 엑스분의 이요 이렇게 쓰여지겠죠. 그럼 얘네 둘이 같다라는 방정식을 풀어주시면 되겠네. 그럼 오분의 삼 엑스 마이너스 오 엑스분의 이가 지금 마이너스 오분의 삼 엑스 거기에 플러스 오 엑스분의 이요 라고 쓰여졌으니, 그러면 여기는 지금 오분의 육 엑스는 오 엑스분의 사요. 양변에 오 엑스를 곱해줘서 계산을 하면 여기는 육 엑스 제곱이 지금 여기는 사요 이렇게 지금 쓰여지시겠죠. 그럼 x제곱은 지금 육분의 사가 되는 거고, 그럼 이때 x는 지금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육분의 사라고 쓰여지겠죠. 그럼 이걸 만족시키는 모든 x의 곱을 구하랬으니까 얘 지금 곱은 마이너스 육분의 사이고 약분을 해주면 마이너스 삼분의 이입니다. 이렇게 답을 적어주시면 되겠네요. 이 번 문제입니다. 집합 x 마이너스 일에서부터 일에서 x에서 x로의 함수 에프엑스가 이렇게 쓰여졌는데 이게 항등함수일 때 a제곱 플러스 b제곱을 구하라. 그럼 항등함수려면 에프 마이너스 일 그러면 여기 식에 대입하면 이 에이 거기에 플러스 b 플러스 일, 근데 그때의 함수값이 마이너스 일 자기 자신이 나와야 되고, 에프 일을 대입했을 때 이 에이 마이너스 b 더하기 일, 얘 또한 자기 자신인 일이 나와야 된다라는 걸로 만족을 해주면 되겠지. 그럼 얘네 둘을 연립방정식으로 풀어서 둘이 더해주면 사 에이 플러스 이가 지금 여기는 영이요. 그럼 이때 a 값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고, 그럼 그 식을 위의 식에다 대입을 해주면 지금 마이너스 일 플러스 b 플러스 일이 마이너스 일이니 그럼 이때 b의 값은 마이너스 일이요. 이렇게 지금 나오시겠죠. 그럼 이때 a제곱 플러스 b제곱을 구하세요 라고 했으니까 제곱을 해주면 사분의 일 더하기 일, 그래서 얘를 계산해준 값은 사분의 오요 라고 답을 구하시면 되겠네요. 삼 번 문제입니다. 집합 x가 영, 일, 이, 삼, 사 이거의 모든 원소 x에 대하여 x에서 x로의 함수 에프엑스가 이엑스를 오로 나눈 나머지로 정의를 하고 라고 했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일단 에프엑스를 찾아주면 에프 영, 에프 일, 에프 이, 에프 삼, 에프 사의 값을 먼저 찾아주시면 되겠죠. 그러면 얘네들을 지금 확인을 했었을 때 지금 에프 영 같은 경우는 지금 이엑스에 x 대신 영을 집어넣으면 되니까 영을 오로 나눴었을 때의 나머지를 물어보는 거니 결국 영. 그래서 에프 영은 영이고요. 그리고 지금 일을 대입했을 땐 이 나누기 오를 말하는 거니까 나머지가 이요. 그러면 이때 에프 일의 값은 이입니다. 이렇게 쓸 수 있고요. 그리고 이를 대입했을 땐 사 나누기 지금 오가 되겠죠. 그럼 이때 나머지는 사요. 그러니까 여기는 사입니다. 이렇게 쓸 수 있고, 그리고 삼을 대입했을 땐 육 나누기 오를 말하는 거니 나머지가 일이요. 그러니까 여기는 일입니다. 이렇게 쓸 수 있고요. 그리고 지금 사를 대입했을 땐 팔 나누기 오를 말하는 거니 이때 나머지는 지금 삼이요. 그러니까 여기는 삼입니다. 이렇게 지금 찾을 수가 있어요. 그때 그 다음 x에서 x로의 함수 지엑스가 지금 이때 f circle 지엑스가 g circle 에프엑스를 같다를 만족을 시킵니다. 그럼 이때 지일의 값이 삼이었었을 때라고 얘기를 해줬어요. 그러면 여기 상황에서 우리가 먼저 해석할 건지 지일의 값을, 그럼 결국 지엑스에 대한 것도 찾아야 되니 지일, 지이, 아니, 지영부터죠. 지영, 지일, 지이, 지삼, 지사의 값을 지금 다 확인을 하고 싶은데, 이때 여기서 지금 지일의 값은 분명히 삼이라고 알려졌으니 여기가 지금 삼이요. 그러면 우리는 지금 이제 이 앞에 있는 예식부터 먼저 확인을 할게. 그럼 F circle 지일의 값을 물어보는 거고, 그럼 얘는 지금 F 지금 지일은 삼이었으니까 삼이겠죠. 그럼 에프 삼의 값은 일이랬으니까 얘가 일. 그럼 얘랑 지금 누가 같아야 된다? 뒤쪽에서 해석하는 G circle. 그러면 G에 지금 F 지금 여기에서 일을 대입했었을 때니까 일을 물어보는 거겠지. 그러면 이때 에프 일의 값은 지금 이였으니까 지이가 되는 거고, 그럼 지이가 결국 일이네요 라고 해석할 수 있겠죠. 그럼 지이가 일이니까 여기가 지금 일이요 이렇게 쓸 수 있고, 그러면 이번에는 지이의 값을 알았으니 F 지이 는 이라고 생각하면 되겠네요. 그러면 이때 얘는 f, 지이의 값이 일이니까 에프 일의 값을 말하는 거고, 그럼 에프 일의 값은 이요. 그러면 이것도 다시 파란색에서 해석하면 g, circle, f 거기에 지금 이였었을 때를 물어봤으니 이였다 이렇게 대입을 했는데 이때 에프 이의 값은 사였죠. 그러니까 여기는 지금 사. 그럼 지사가 이예요 라는 걸 알았으니 여기는 지금 이입니다. 이렇게 지금 찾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다시 우리는 f circle 지 사의 값이 라고 하면서 지금 지사의 값은 이였으니까 에프 이고 그럼 에프 이는 지금 사였습니다. 그러면 이때 여기서 다시 파란색 G 지금 F 그리고 사였었을 때 물어보겠죠. 그럼 에프 사였었을 때. 그럼 에프 사였었을 때는 얘가 삼이니까 즉 지삼이 사예요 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지삼이 사예요 라고 지금 챙길 수가 있고, 그럼 마지막 에프 지 삼의 값을 갖고 확인을 하지. 그럼 이때 얘는 에프 사를 의미하는 거겠죠. 그럼 에프 사는 지금 우리가 삼이었어요 라고 하는 거고, 그럼 이때 다시 파란색에서 G, F 여기 삼을 들어간 거니까 삼이었었을 때를 물어보겠죠. 그럼 에프 삼이 지금 몇이었어요? 에프 삼은 지금 일이었잖아요. 그러니까 얘는 지 일의 값이 삼이에요. 이렇게만 지금 나오시겠네요. 그러면 이렇게 완성이 되었는데 마지막 이제 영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는 건 지금 F, 지금 G 영 이랑 지금 G, F 영이 같아야 되는데 에프 영이 지금 몇이었어? 영이었단 말이죠. 그럼 이때 얘는 지금 지 영이 지금 F G 영이랑 같아야 돼요 라고 하는 거고, 그러면 지영이 들어갔을 때 지영이 그대로 나왔다라는 거는 결국 항등함수인 파트, 그 즉 똑같은 게 나오는 건 영이 영이었을 때, 그러니까 지금 지영이 마지막 영이었다라는 것까지 하나 더 찾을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 문제에서 구하라는 건 최종적으로 지영 더하기 지삼을 구하세요 라고 이야기를 했으니까 지영의 함수값과 지삼의 함수값을 보면 얘는 영이고 지삼의 함수값은 사였으니까 더해진 값은 사예요. 이렇게 답이 나오시면 되겠죠. 사 번 문제입니다. 함수 f에 대하여 f의 역함수 f inverse가 지금 존재를 하고요. 그리고 임의의 실수 xy에 대해서 이 관계식이 성립합니다. 그럼 보기에서 옳은 것을 고르세요. 그래서 f inverse 영을 물어봤는데 일단 이 함수에서 첫 번째 해줄 행동은 초기 값으로 x 대신 영, y 대신 둘 다 영을 대입을 해서 일단 식의 관계를 찾아볼게. 그러면 좌변은 에프 영이 되는 거고, 그럼 우변도 에프 영 더하기 에프 영이 되기 때문에 결국 우리는 지금 이 상태에서 에프 영이 영이에요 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럼 역함수 성질에 의해서 f inverse 영 또한 영이어야 된다라는 걸 알 수 있으니 기역은 일단 옳은 것이 될 거고요.
그리고 니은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때 f inverse 이가 일이면 이라고 했었어요. 그러면 f inverse 이가 일이라면 이때도 역함수 성질에 의해서 에프 일이 이다라는 걸 만족한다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때 에프 팔의 값을 구하래. 그러면 이 상황에서 지금 다시 이 주어진 관계식을 이용을 할 건데, 그때 x 대신 일, y 대신 일을 집어넣으면 좌변은 에프 일 더하기 일이니까 에프 이가 되고, 그럼 얘는 에프 일 더하기 에프 일의 값이랑 같습니다. 그러면 이때 여기는 이 더하기 이니까 지금 사요. 그러면 그 다음에는 x 대신 이 대입하고 y 대신 이를 대입하면 좌변은 에프 사, 그럼 우변은 에프 이 더하기 에프 이요 이렇게 지금 쓰여지니 얘는 팔이요 이렇게 쓸 수 있고, 그러면 다시 x 대신 사, y 대신 사를 대입했었을 때 그럼 좌변은 에프 팔이고, 그럼 얘는 에프 사 더하기 에프 사의 값이랑 똑같으니 얘는 십육이요. 그러니까 에프 팔이 십육이라는 걸 우리가 찾아낼 수 있겠습니다. 그럼 니은도 맞습니다. 마지막 디귿 보겠습니다. 이때 f inverse x 플러스 y 그리고 f inverse x, f inverse y를 따로따로 더한 거랑 같냐라고 했는데, 이때는 역함수 성질 똑같이 이용하려고 f inverse x 플러스 y를 나는 지금 어떤 대문자 a라고 둘 거고요. 두 번째 f inverse x 얘를 그럼 나는 대문자 이번에는 b라고 표현을 해볼게요. 그리고 세 번째 f inverse 지금 y를 나는 대문자 지금 c라고 써보겠습니다. 그럼 이랬었을 때 다 역함수 성질에 의해서 얘는 에프에이가 지금 x 더하기 y라고 쓸 수 있고, 그럼 여기는 에프비가 지금 x여라고 쓸 수 있고, 여기는 에프씨가 y여라고 쓸 수 있죠. 근데 이 제일 앞에 쪽에서 찾아냈던 이 행동을 보면 에프에이는 지금 x 더하기 y인데 우리가 지금 위에 쪽에서 x는 에프비라고 찾아냈고, 그리고 지금 y는 에프씨라고 찾아냈죠. 그러니까 결국적으로 뭐야? 에프에이가 에프비 더하기 씨랑 같대. 그럼 얘는 우리가 저 성질에 의해서 에프비 더하기 씨여라고 쓰여진 거니까 결국 여기서 얘기해 주는 게 그러면 안에 있는 a랑 b 더하기 씨랑 같아야 돼요 라고 이야기를 해주는 거가 되겠죠. 그럼 이게 a 더하 a는 b 더하기 지금 씨예요 라고 이야기해 준 거랑 같은 거니 결국적으로 디귿은 참이구나 라고 해서 여기서 답은 기역, 니은, 디귿 전부 다 골라주시면 되겠네요. 오늘은 수학하 일일학습 이백구십삼 일차 문제 다 풀어봤습니다. 모르는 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오늘도 수업 듣느라 고생했어요. 다음 시간에 또 봐요. 안녕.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